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뷰게라 블랙박스 VG-800V는 가격이 46,500원으로 훌륭한 선택입니다. 할인 혜택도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리버 FH1 블랙박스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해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AS도 우수해 활용하기 좋습니다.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3위입니다. 뷰게라 MF300 블랙박스는 성능이 뛰어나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할인 행사도 진행 중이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2024년 신제품 뷰게라 MF500은 두 채널 FHD 블랙박스로 뛰어난 성능과 자가 장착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64GB 용량의 매력적인 가격으로 최신 기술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뷰게라 801V3 블랙박스는 설치 간편성과 알림 기능이 뛰어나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교환 서비스도 신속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